전치사와 접속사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동명사가 올 수 있어요. 그쵸? 우리 연상법으로 어떻게 외웠지? 맞아, 맞아. 전부 명동으로 모여 이렇게 외웠어. 그죠? 그 다음에 접속사요. 접속사는 연상법으로 어떻게 외웠더라? 복습하고 계시죠? 접속사 뒤에는 완벽한 문장. 완벽한 남자요. 완벽한 여자요. 나 요즘 너무 외롭거든? 내 전화번호에 접속하라. 이렇게 외웠어요. 그래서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보어인 어, 완벽한 문장으로 와야 돼요. 자, 시험에 우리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 많이 나오는 거는 because나 because of를 묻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접속사, 이렇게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문장 형태로 나오고요. Because of 다음에는요, 어, 명사나 동명사 형태로 나와야 돼요. 예문으로 한번 살짝 보고 가실게요. 자, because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접속사야. 그러니까 완벽한 여자요, 완벽한 남자요, 내 전화번호에 접속해라. 완벽한 문장으로 나왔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인 문장이 왔네요. 아, 네가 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쵸? 어, 결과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because of라고 나와 있잖아. 그러면 뒤에 주어 동사 형태로 못 와요. 왜? 얘는 음, 전치사야. 전치사. 전부 명동으로 모여. 그죠? 전치사니까 명사나 동명사가 나와야겠죠. 네. 음. 자, 그 다음 얘는 because의 친구입니다. 친구. 어, 바로 옆 동네에 사는 애야. 친구는 어떤 애끼리 친구 되죠? 전혀 다른 애들은 친구가 잘 되기가 힘들어요. 그죠? 어, 비슷한 애들끼리 친구가 되죠. 어, since는요, 물론 have 플러스 pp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을 때는 뭐뭐 이래로 음, 지금까지 이렇게 쓸 수 있는 어떠한 어, 시간의 접속사나 아니면 시간의 전치사를 나타내는 계속, 계속적인 어, 용법의 have 플러스 피피랑 같이 친해졌다가 이번에는 모습을 샥 바뀌어서 어, 뭐뭐이 때문에 because랑 친해집니다. 네. 자, 나는 여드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자주 세수를 하려고 해 라고 얘기했을 때, 어, 여기에 since는 because, 그 다음에 as, as 안에도 because의 뜻이 있으니까요. 우리 as도 공부하셨죠? 어, 선생님 기억 안 나는데요? 그러면 우리 이 as 수업 보고 오기. 오케이? 자, 그래서 요렇게 since나 because나 as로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문장에서 영어 시험에서 어, because로 외워놔도 since나 as로 바꿨어도 전혀 틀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시험에 가끔 어떻게 나오냐면 since가 원인이잖아. 그죠? 원인. 그 다음에 뒤에가 결과잖아. 그런데 이거를 바꿔낸다? since 두고 결과 나오거나 그 다음에 주절에 원인이 나오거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틀린 거 빨리 찾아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어, 요거는 좀 틀린 예문이라서 지우고 갈게요. 자, 이게 또 나왔네요. 또 나왔어요. 그죠? 우리 아까 예문을 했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어, since는, 어, since는 어, as랑 똑같이 얘도 접속사도 될 수 있고 전치사도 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because랑도 친하고요. because of랑도 친해요. 그런데 because나 because of는 뒤에 문장을 명사로 아니면 동명사로 아니면 명사나 동명사를 문장으로 만들지 않는 이상 바꿨을 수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뭐 기출된 문제들은 because 이 부분에 어, 철수는 어, because of로 바꿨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다. 이렇게 되면 틀려요. 그런데 철수는 because를 어, 뭐 as나 since로 바꿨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다. 그러면 오케이, 괜찮다라는 거 유념해 주세요.